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라 빚진 자 한 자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부활주일을 거의 2000번 저희가 부활주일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부활주일 십자가 사건을 우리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흔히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렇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고 하나님의 사랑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십자가 사건, 사랑은 용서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사랑, 용서, 십자가, 하나님의 공의, 이런 것들은 같은 뜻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주신 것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하나님 나라 회복. 우리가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는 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이제 회복이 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회복을 이루어 주셨죠. 우리 하나님 나라는 창세기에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죠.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여섯째 날까지 지으시고 보시기에 어떠셨죠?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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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히 좋았더라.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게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 같이 어린아이들이 독사굴에 손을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사자와 이리와 양이 함께 노는, 이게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그렇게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셨던 하나님 나라를 누가 깬 거죠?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 사람들이 깨게 된 거죠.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지으시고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여서 다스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어쩌면 저는 이게 상상을 해보면 아담이 이름을 부르는 것마다 다 이름이 된 거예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너는 사자야, 너는 곰이야, 너는 코끼리야, 이렇게 토끼야. 우리가 우리를 유혹한 뱀에게도 뱀의 이름까지 붙여줬던 너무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지어놓으셨는데 그 지혜로운 뱀에게 사단이 들어갔죠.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는 팩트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쿰란 출판사에서 그 양치기들이 이렇게 돌을 던지다가 쿰란 공동체들이 그 모아놓았던 항아리에 들어있던 책들이 발간해서 나온 쿰란 그 출판사에서 나온 아담과 이브의 생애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이제 신학교 때 읽었던 책인데 거기에 보면 왜 사단이 우리를 이렇게 유혹을 했나? 하나님께서 먼저 사단을 천사를 지어놓으셨는데 이건 성경적인 <laughs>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냥 제가 읽었던 책이에요. 지어놓았는데 우리 사람을 섬기라고 천사에게 그랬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반역을 하고 우리 사람을 시기해서 죄를 짓게 했다라고 아담과 이브의 생애라는 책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찌됐건 사단이 우리를 유혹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지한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이제 온 세상이 죄 가운데 너무나 지금 이 세상은 혼란스럽잖아요. 너무나 뒤죽박죽이 되었잖아요. 엉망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회복을 시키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4절에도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런데 이 천사가 우리에게 유혹을 해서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결국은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용서의 십자가를 지셨던 거죠. 이제 부활주일이 되었는데 그 수많은 조롱과 핍박과 매맞음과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침을 받고 또 이 머리를 그 갈대로 뭐죠? 가시관 면류관을 쓴 그거를 갈대로 치면서 이러한 고통과 수많은 아픔을 받으시면서도 옷 벗김을 당하시고 얼마나 부끄러우셨겠어요? 그러시면서도 이제 내려오실 수 없었던 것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느냐. 이제 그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 베드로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말고의 귀를 칼로 이렇게 귀를 잘랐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 말씀하시면서 나는 지금 내가 12군단이나 더 되는 6,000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더 되는 천사를 지금 오게 할 수 없는 줄 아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돌려달으시기 전에 충분히 내려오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에요. 근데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으면 우리는 너무나 잘 아는 지난주 부활주일 사건까지 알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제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우리 은혜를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누가복음 23장 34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 십자가 가상 7원 중에 한 번 말씀하신 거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생명 주시기까지 십자가를 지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도 마지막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시는 예수님의 그 용서의 사랑을 우리가 같이 느끼고 우리도 그렇게 실천하며 살기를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은 용서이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살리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주시면서 살리는 것이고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미움입니다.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뒤에 이제 말씀을 통해서 왜 죽이는 것이고 미움은 왜 용서하지 못하는 것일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18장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이 또 말씀을 하고 계시는 장입니다. 다 읽진 않았는데 도대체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큰가? 제자들이 서로 길에서 싸우잖아요. 누가 큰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가 크고 어린아이 같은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크다. 순수하잖아요. 싸우고 어린아이들은 금방 싸웠어도 금방 화해하고 놀고 같이 뛰어놀고 언제 싸웠냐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 어른들 같이 잘 토라지고 또 한번 이렇게 골이 생기면 돌이키기가 그렇게 어려운 게 어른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근데 어린이들은 아주 순수하잖아요. 그래서 천국은 어린아이들 같은 마음이 있는 자들의 것이다. 그리고요, 천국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너희들이 손으로 범죄하였거든 찍어버리라. 차라리 손 하나 없이 가는 거 가지고 천국이 들어가는 것이 낫다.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 뿐만 아니라 눈 하나를 갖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낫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이어서 지금 18장에 대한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천국에 들어가야만 된다. 그리고 실족하게 하지 말라. 실족하게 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 실족하게 하지 말라 이것은 용서를 하지 못하는 거하고 같은 맥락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것은 그 목에 맷돌을 메어 바다에 던지는 것보다 차라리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는 것은 그 목에 맷돌을 메어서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차라리 낫다. 그러면 실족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어려운지, 우리가 같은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어떠한 잘못 행함을 통해서 그들이 실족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지는 것보다 더 잘못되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어서 무슨 말씀하시냐면 99마리를 두고 한 마리 찾는 것이 더 기뻐하시겠다. 그렇게 천국에 대해서 쭉 18장 앞절에서 그렇게 설명하시면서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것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땅에서 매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땅에서 매여 있으면 둘이 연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우리 바로 읽은 말씀 20절에 이 말씀이 나와 있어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어서 연합을 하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연합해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리라. 하나님 법칙을 마련해 놓으셨어요. 우리 기도에 응답이 안 되십니까? 우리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무엇이든지 땅에서도 풀고 하늘에서 풀릴 수 있도록 그런 말씀도 하시잖아요. 너희가 형제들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드려라. 이런 말씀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읽으신 본문을 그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그러면 이르되, 얼마나 실족하는 거하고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는 거하고 연결되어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이스라엘은요 4번까지 용서해 주는 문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잘난 척을 하는 거예요. 주님, 7번까지 하오리까? 지금 잘난 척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가 7번씩 70번까지 이렇게 하여라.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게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누가복음에서는 그렇게 실족하게 하지 마라. 연자맷돌을 그 목에 메고 바다에 빠뜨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도 차라리 그 목에다가 연자맷돌을 메어서 빠뜨리는 것보다 실족하게 하는 것이 더 잘못된 거다. 이렇게 말씀. 연자맷돌을 목에다 메어서 바다에 떠뜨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깔아앉아서 죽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실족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그 뒤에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조심하래요. 그리고 너희도 조심해서, 그리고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래요. 그리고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그날 돌아와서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그래서 22절에 오늘 예수님은 7번씩 70번까지라도 완전히 용서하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땅은 너무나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일도 많고 우리가 분노할 일도 많고 우리 같은 생각을 품지 않기 때문에 나와 다르다고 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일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성령께 간절히 간구하셔야 됩니다.
우리 마음 안에 사랑의 마음, 생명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주시기를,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들을 도와줘야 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음을, 우리의 삶들을 살아나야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으시고 이 삶들을 이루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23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우리가 결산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가는데 이제 결산하실, 마지막 때 결산하죠. 지금은 모르죠. 다 같이 이 땅에 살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결산하는지 어쩌는지도 모르죠. 우리는 그냥 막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에 이제 결산을 반드시 할 텐데 23절에 보니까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인과 같으니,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물론 친구라 칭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라 칭하여 주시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주님의 그 값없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결산하는 임금과 같다. 그런데 오늘 1만 달란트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의 지금 비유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1만 달란트는, 1달란트는 5, 6억 정도 된대요. 오늘날 가격으로. 그래서 우리가 1달란트 받아도 얼마나 큰 값어치로 치면 큰 달란트 받았잖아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있잖아요. 한 달란트가 정말 적은 돈이 아니죠. 5억에서 6억. 그래서 10,000달란트면 5, 6조. 저는 5, 6조 상상을 못하겠어요. 5조, 6조가 얼만큼 되는지. 하여튼 그러한 달란트를 빚을 탕감을 받은 자가 용서함을 받았잖아요. 탕감을 받은 자가. 그런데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에요. 그래서 10만 원 정도 치면 100데나리온 1,000만 원이에요. 자기한테 1,000만 원 빚진 사람이 있는데 자기가 용서함을 받았는데 그 1,000만 원 빚진 자를 옥졸에게 해가지고 감옥에 갖게 한 거예요. 자기는 5, 6조 용서를 받았는데 자기한테 1,000만 원 빚졌다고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30절 띄워주실 수는 없나요? 30절 마태복음 18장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5절도 같이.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악한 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1,000만 원, 100다리온을 용서하지 않은 그에게 악한 종이라고, 긍휼도 사랑도 없는, 우리의 삶이 그러지 않는지 한번 나 자신을 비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형제 자매와도 이야기를 하지 않고 갈라선 자들이 많이 있고, 부모 간에도 법정 투쟁도 많이 일어나고, 이렇게 사랑이 너무나 식어진 마지막 정말 어려운 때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은 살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면 참 좋겠습니다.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오늘 35절 말씀이고요. 우리가 매일 주기도문 하시잖아요. 주기도문 3장 3번 마태복음 6장 14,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 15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저희가 예배 때마다 주일마다 주기도문 하시잖아요. 주기도문에 너희가 먼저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를 용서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11절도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는 아직도 어둠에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주여 주여 할지라도 우리는 어둠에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이러면 우리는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요한일서 3장 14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다 라고 요한 사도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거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거고, 네, 미워하는 것은 여전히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내용이 오늘 그 말씀 본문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신 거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간 것입니다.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용서가 있는 나라, 사랑이 있는 나라, 살리는 나라. 그렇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방금 말씀 읽으셨죠? 미움입니다. 죽이는 것입니다. 생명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이루어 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우리가 읽었던 18절 본문, 그렇습니다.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용서를 땅에서 풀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풀어주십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땅에서 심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랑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의 마음을 품고 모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사랑을 가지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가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내듯이 잃은 양 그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이 우리의 행할 본분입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18장 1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 이 작은 자는 연약하고 지치기고 아픈 이들, 아주 작은 어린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바로 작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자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용서의 마음을 품고 사랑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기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부활의 주일을 지내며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사랑으로 용서하며 용납하는 넓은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바라보며 심히 좋다, 좋았더라, 너희들을 보니 기쁘다 인정해주는 부안 제1의 교회 공동체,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옛 꿈에서 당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 새겨지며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지치고 힘들어하는 교우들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새 힘을 얻고 하나님께 예배자들로 든든히 일어서는 이끌어 주시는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부안 제1의 기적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간증하는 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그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을 바라보며 사랑을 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들을 통하여 전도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을 사랑으로 아버지 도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기대하시는, 그래서 우리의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